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역시나 방금 전에 <laughs> 수업이 끝났고요. 어, 잠시 후에 수업이 있는데 그 사이에 어, 여러분들 혼자서 자기소개서를 어렵게 작성할 것 같아서 그래도 제가 좀 가이드를 드려보고자 어, 이렇게 라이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자기소개서 작성법 살펴볼 텐데 공공기관이든 사기업이든 유사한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라이브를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자료들은 제 블로그에 나와 있는데요. 어, 질문들 바로 어, 보고 제가 가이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지원 동기, 뭐 실천하고자 하는 목표, 지원 동기랑 포부를 물어보는 기본 질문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 아래 보시면 오 번 질문에 어, 직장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뭐냐, 이걸 또 물어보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뭐야, 씨, 일 번 질문이 오 번 질문 아니야? 약간 이런 착각에 빠질 수 있고 여러분들이 좀 헷갈려 할 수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을 좀 풀어가지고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은 지원 동기랑 포부이기 때문에 이건 로열티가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원 동기 포부를 두 개를 물어보고 있어서 소제목을 역시나 나눠가지고 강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원 동기에서는 일단은 뭐 비전 공감이나 강점 발휘, 가치관 일치, 뭐 여러 가지 논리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이 논리랑 오 번 항목의 논리가 너무 겹치게 되면은 할 말이 없어질 수 있어서 일단 상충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각각의 논리 하나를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일 번은 비전 공감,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회적 가치를 이뤄낼 수 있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 싶고, 어, 한국부동산원이 그러한 기준에 어떠어떠한 측면에서 부합이 된다. 나는 이러한 부분들을 어떠어떠한 경로, 뭐 예를 들어서 신년사, 아니면은 뭐 아이알 자료, 뭐 사보, 아니면 뭐, 뭐 국정감사, 뭐 보고서, 뭐 등등등 그런 것들을 통해서 발품 팔면서 이 기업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한 거다. 이런 식으로 강조를 좀 해주시고, 오 번 항목에서는 어, 강점 발휘라든지 다른 거를 제시하신 다음에 역시나 로열티에 대한 부분들 풀어주시면 좋다라는 거죠. 자, 입사 후 실천 목표인데 여기서는 결국은 이제 입사 후 포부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개인의 목표를 얘기하라는 게 아니에요. 어, 부동산원의 어떤 경영 목표, 그다음 직무기술서의 역할, 이런 부분들을 믹스하셔가지고 내가 하고 싶어서 한다가 아니라 지금 부동산원이 이러한 목표를 달성해야 되다 보니까 내가 이제 이러한 역할을 좀 맞춰서 진행하겠다. 그리고 정부의 어떤 정책, 그런 변화를 고려했을 때 향후 한국부동산원이 또 이러한 목표도 달성해 줘야 되기 때문에 내가 지원한 분야에서 뭐 이런 역할을, 뭐 이런 아이디어 수행하겠다. 그 와중에 뭐 어떤 어떤 어려움도 있겠지만 내가 그러한 부분들을 좀 이겨낼 수 있는 나만의 어떠한 뭐 힘이 있다라는 거, 뭐 그런 걸 이렇게 강조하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어떤 역량이 있다라는 거 여기서 뭐 꼭 필수적으로 강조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일을 통해서 성장하는 게 당연히 중요하다라는 거, 나 전문가가 되겠다. 전문가가 되겠다는 건 개인 목표인 거고, 이 기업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전문가가 되겠다? 오케이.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전문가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 좀 지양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자, 이 번 항목에 대한 부분 강조드리겠습니다. 이건 직무 수행 능력에 대한 부분이에요. 아무래도 한국부동산원이 어, 이 업의 특성상 어, 어느 정도의 좀 이 진입 장벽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이러한 이 직무 수행 능력에 대한 부분을 좀 갖춰줘야 될 텐데, 어쨌든 질문 두 개입니다. 어, 기울인 노력과 차별되는 본인의 경험 역량 구분, 이걸 좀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선생님, 이거 하나 물어보는 거 아닌가요? 제 눈엔 두 개 물어보고 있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우리 지원자는 어떠한 노력을 했고 그 중에서 정말 자신 있는 거 하나, 건드리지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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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리면 안 되는 그러한 여러분들만의 고유의 역량, 그 범위를 좀 강조해줘라, 그런 느낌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기울인 노력에서는 여러분들이 그 해당 직무 역할을 고려했을 때 어떠한 지식이나 기술이나 경험이 좀 필요하다, 그런 것들을 두세 개를 좀 요약해 주시고요. 내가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어떠한 학습 경로 등으로 쌓아왔다라는 거 일단 좀 러프하게 접근해 주셔도 돼요. 물론 여기서 러프하다라는 건 성과는 좀 명확하게 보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러한 두세 개 역량 중에서도 A라는 역량만큼은 내가 정말 자신감 있게 나만의 어떠한 역량으로 쌓아가기 위해서 집중적으로 개발을 했다. 특히 어떠한 지식을 이러한 경험에 적용도 했고, 특히 최근에는 뭐 이러이러한 교육과정에도 참여하면서 이 나만의 역량을 더욱더 발전하려고 지금 장난 아니게 노력하고 있다. 아이엔지 형태의 역량의 발전 단계, 이런 부분들을 녹여내시면 훨씬 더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부분들은 일단은 세팅을 하시고 이 부분 중에서 하나를 잡은 다음에 집중적으로 나의 어떤 강점으로 만들기 위해서 해당 직무 역량을 쌓았다라는 거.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뭐 책임감이나 뭐 성실함, 뭐 이런 거, 꼼꼼함, 뭐 이런 거 강조하시면 안 돼요. 이건 직무 수행 능력을 강조해 줘야 됩니다. 자, 삼 번. 요거는 뭐 문제 해결 능력도 강조할 수 있고 대인관계 능력 중에서 갈등관리 강조할 수 있는데, 뉘앙스상으로 보면은 일단은 뭐 구성원들의 갈등 발생했을 때 문제를 해결했던 경험을 쓰시는 게 더 좋아가지고 갈등관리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갈등이 발생하는 소재가 뭐가 있어요? 목표가 달라서, 방법이 달라서, 역할이 달라서. 물론 치고받고 뭐 감정싸움이라든지 뭐 A와 B의 중재, 뭐 기타 여러 가지가 있을 수는 있는데, 일단 대표적인 거 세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좀 드리는데, 이 소재 내에서 여러분들이 말 그대로 어, 상대방에 대한 어떤 의견을 존중하고 정확하게 지금 나와 의견 차이에서 쟁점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모습, 이게 필수적으로 반영이 돼줘야 됩니다. 그 와중에 어떻게 우리 지원자는 타인의 의견을 경청했는지, 그리고 본인의 의사를 어떻게 적절하게 타인의 특징, 성격이라든지 상대방의 어떤 전문성, 상대방이 처한 상황, 상대방의 목표 등을 고려해서 전달했는지, 그러한 부분들이 정-, 적절하게 반영된다라고 한다면 역시나 여러분들 좋은 모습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성과에서는 설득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더 열심히 좀 참여해 주었다, 그런 표현을 써주신다면 깨알같이 여러분들 성과를 부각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사 번 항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적인 목표라고 되어 있는데 한국부동산원이 뭐 도전적인 목표를 세울 수 있는 기업이냐? 물론 뭐 강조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태생적으로 공공기관의 어떤 특징, 그런 부분들을 감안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또는이라는 전제 조건이 들어갔기 때문에 저 같으면 당연히 도전보다는 후자에 있는 내용을 쓸 것 같아요. 왜? 책임감이라는 거는 단순히 느낌으로만 접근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공공기관의 엔씨에스에서 직업윤리 능력의 하위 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 책임의식이라는 명확한 키워드를 통해 가지고 요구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저 같으면 어, 책임감으로 접근을 하겠죠. 책임감을 강조할 때는 여기 나와 있는 목표를 구체화, 장애물을 도출하고 없는 힘을 발휘하는 것 중에서 최소한 두 개 정도는 반영해 줬으면 좋겠다. 물론 이건 뭐 면접을 위해서입니다. 자소서에 대한 부분은 일단 뭐 서류에서 뭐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감안해서 채용을 진행하는 곳이기 때문에 어, 이거 너무 어렵게 접근하실 필요는 없지만 향후 면접을 위해서라도 방향적인 측면 잘 잡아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성과 관련해서는 이건 극복 경험이기 때문에 무조건 목표한 바를 이루어내셔야 돼요. 뭐 정신승리 이런 거 안 돼요. 뭐 실패했지만 뭐 깨달음이 있었기 때문에 뭐 저에게는 아주 기억에 남는 소중한 경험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소중한 추억으로만 간직하시고 그런 건 안 됩니다. 말 그대로 이거는 무조건 극복, 책임감 경험이기 때문에 반드시 완수했던 그러한 소재를 가지고 와서 작성해 주셔야 되고요. 직무와 관련되지 않은 경험도 상관이 없습니다. 참고로 삼 번도 직무와 관련되지 않은 경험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자, 오 번인데 어, 직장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뭐냐? 이게 사실 지원 동기거든요. 근데 이러한 질문이 또 나온 거 보니까 역시나 다시 한번 허수 지원자를 걸러내려고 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근데 개인적으로 썩 추천드리고 싶은 질문은 아닌 게 일 번과 겹치기 때문에. 하지만 뭐 우리는 당연히 출제자의 의도가 분명히 있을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존중하고 맞춰서 작성을 해줘야 되겠죠. 이건 뭐 비슷해요. 일 번 항목이랑. 근데 일 번 항목과 겹치지 않는 논리를 고려하셔야 되겠죠. 일 번 항목에서 비전 공감 강조했다면 여기서는 강점 발휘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강점이 발휘되는 조직에서 일을 해야 내가 성과도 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걸 통해서 동료도 도와줄 수 있고 나아가서 우리 사회에 좀 더 직접적으로 기여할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 부동산원은 이러이러한 상황 때문에 내가 지원한 분야에서 나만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블라 블라 역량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다. 본인의 그 역량 그런 부분들은 뭐 간단하게 넣어주셔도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만 너무 디테일하게 넣을 필요는 없어요. 그게 메인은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과거에 어떤 조직 활동을 하면서 강점을 발휘했을 때 더 큰 만족이 있었다. 그러한 부분을 바탕으로 이러한 직장 선택 기준을 마련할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만의 논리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너무 많은 글자 수를 할애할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역시나 이거에 부합되는 부동산원의 사례 그리고 도출한 경로, 그쵸? 이런 부분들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너무 일반적인 이 기업의 사례로 도배할 거면 차라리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러한 기준을 가지게 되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담아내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게 꼭 필수는 아니니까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가지고 자기소개서를 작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혹시 채팅 지금 참여하신 분들, 실시간으로 참여하신 분들 지금 한국부동산원에 지원하시는 분들인가요? 아니면 어, 내가 자소서를 작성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참고하려고 들어오신 건가요? 간단하게 채팅창에 남겨주시겠어요? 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의 한국부동산원 합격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이렇게 깨알같이 어, 이 짧은 이 시간을 틈타서라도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원하는 기업들 자소서 라이브를 진행하려고 해요. 그래서 나중에 요 영상이 뜰 텐데 다음번에는 이 기업도 해주세요. 지금 이 기업이 언제부터 언제까지 마감하는데 이 기업 필요합니다 라고 많이 남겨주시면 그런 댓글들의 반응을 보고 제가 이렇게 계속해가지고 중간중간에 여러분들한테 좀 라이브를 좀 진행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좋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힘내시고 저는 이만 다음 수업을 준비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